책은 마음의 양식이다. 책을 읽으면서 생각과 마음의 에너지를 얻을 수 있다. 맞는 말이다. 다만 책을 읽으면서만 빼면 말이다. 책을 통해 나는 브라우니로부터 생각과 마음의 에너지를 얻는다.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다. 만지느냐 읽느냐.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. 오늘도 책을 한 장만 읽었다. 하지만 브라우니로부터 마음의 에너지를 얻었다. 그의 선택은 무엇인가? 이놈은 책을 뜯어먹으려고 하는 것인가?
하지 마라.
아니면 먹으면 쓰다듬는 걸 알기에 뜯는 것일까?
하지 마.
나도 모른다.
듣지
하지만 이건 알겠다.
마.
내가 책 읽는 걸 포기하고 이놈이랑 교감을 선택한 것처럼 브라우니도 책을 안 뜯고 나랑 교감을 선택한 걸 말이다.
듣지 마.
이것이 바로 마음의 에너지가 아닐까.
혼자 놀아.
뭔 소리고 그게?
<clears throat>
듣지 마.
개소리 좋은 개소리입니다.